Jesus, could you show me
각자의 지나온 세월들을 이야기하면서 기뻤던 일, 슬펐던 일, 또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나눔을 할 때 그래서 마음의 내면의 깊은 상처들이 이렇게 지나온 세월들을 나눔하면서 좀 치유되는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너무 좋았습니다.
What am I supposed to do when days turn into weeks and seasons of waiting?
제가 있었던 그대로를 쓰다 보니까 솔직하게 그렇게 나를 반추해 본다고 그래야 되나? 그런 시간이어서 저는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말씀 가운데 매일매일 루틴을 하다 보니 더 와닿았어요.
Is it you? Is it me?
정말 좋았던 것은 저희가 인생을 회고해 본다는 것이 살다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주기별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했다는 것은 참 아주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Cause we got roots like a willow
참 호수같이 잔잔한 삶을 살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 쓰다 보니까 뭐 눈물이 날 때도 있었고 마음에 막 또 분노가 일어날 때도 있었고 중간에 그만두고 싶은 그런 막 감정의 소용돌이가 막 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 대해서 좀 저도 잘 모르는 그런 부분이 있었구나.
But now that you've blessed me, I'm not as quick
저의 일생을 굳이 간단하게 얘기를 한다면은 많은 시련을 통해 가지고서 오늘날의 내가 되지 않았느냐. 또 그 시련 과정을 통해서 나를 성장시켜 주시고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살아갈 의욕을 주셔서 오늘날의 내가 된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다.
글도 쓰지도 못하는 사람인데 이런 기회에 내 자신의 회고록을 만들어줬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흐뭇하고 좋았습니다.
Someone like me. Is it you? Is it me?
기대가 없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까지 좋을 줄은 몰랐어요. 그런데 어르신들이 매주 나눠주시는 얘기를 들으면서 삶을 통해서 어르신들의 그 인생을 돌아보는데 우리 엄마도 생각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아, 우리 엄마를 <laughs> 미워할 게 아니라 이렇게 힘들게 사셨구나라는 부모님에 대한 이해와 내 마음의 위로와 많은 유익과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네.
일단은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분들의 어떤 시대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내 자녀들한테도 나는 어떤 하나님의 이야기를 이 아이들한테 전수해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서 되게 깊은 울림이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제 삶을 돌아보니까 내가 불우하고 우울했다고만 생각했던 제 어린 시절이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가 다 있었구나라는 깨달음으로 정말 제 마음이 많이 치유되고 유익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과연 끝까지 할 수 있을까? 글을 쓸 수 있을까? <laughs> 글 쓰는 게 참 어렵잖아요. 그래서 망설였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전혀 다른 반전이 일어났어요. 제 안에서. 그래서 아버지에 대해서 제대로 몰랐었더라고요. 우리 아버지가 너무 훌륭하게 <laughs> 여겨지면서 또 아버지와의 그 정말 아름다운 추억들이 마구마구 떠올라서 쓸 게 많아져 버렸어요. 그래서 너무 즐거웠어요. 인생 회고하기 하면서 저한테는 다 반전이더라고요. 처음에는 내가 부활한 건가 막 이런 생각도 했는데 반전 드라마? 제가 이걸 하면서 완전히 내 인생이 반전되는구나 하는 것을. 그렇지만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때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에 있지 않나.
근데 회고라는 말이 저한테는 너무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제 모토가 뒤를 돌아다보지 말자예요. 현실에 만족이 없는 사람이 뒤를 돌아다보고 옛날에 어땠거니 <laughs> 그러니까 너는 현실에 충만하고 현실에 기쁘자. 이 회고학교를 통해서 제가 자존감이, 아, 내가 있고 없고 비교감과 상실 그런 게 아무 상관이 없고 그냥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그 내 속에 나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내 평생 써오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 그거를 받은 나는 너무 귀한 건 거예요. 그리고 옆에 계신 분도 너무 존귀한 거예요.
인생회고학교 진행하면서 그 아팠던 날을 은혜의 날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아팠던 이야기들을 기록하지만 그게 오히려 마음을 위로해주고, 아, 이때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를 새롭게 발견하는 그런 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성도의 건강함을 보는 것이 목회일 텐데, 나이 드신 분들, 연세 드신 분들의 삶은 그냥 무던하고 무난할 거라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오판이거든요. 인생을 회고해보는 이 여정에 함께 참여한다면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걸음에 대한 감사와 고백을 담아낼 수 있을 거예요.
When we were becoming friends. Is it you?
인생 회고는 나의 변화다.
인생 회고학교는 나에게 행복이다.
인생 회고학교는 재발견이다.
소망이다.
즐거움이다.
소통이다.
반전 드라마다.
하나님이 누구셨는지 우리가 잊혀지고 잊은 채로 살아가던 것들을 다시금 생각나게 하는 은혜의 자리인 것 같습니다.
Like a willow tree of the hard times that you stuck.